정치권이 이천십오 년도 예산안 처리 협의에 나섰지만 합의에는 실패했습니다. 이십사일 여야 원내대표는 정의화 국회의장을 각각 회동하고 예산안 처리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산안 쟁점에 대한 협의에 나섰지만 실패했습니다. 정의화 의장은 이날 십이월 이일 처리를 당부한 가운데 헌법은 지켜져야 한다며 십이월 이일 헌법을 지키는 헌정 육십육 년사의 새로운 이정표를 만드는 것이 되도록 여러분이 서로 양보와 배려를 하면서 합의가 잘 되게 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그러나 정 의장은 새누리당의 예산안 처리 기한인 십이월 이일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입장과 새정치민주연합의 기한보다는 합의가 중요하다는 입장을 확인했습니다. 여야 원내 수석 대-, 부대표는 이날 회동에서 누리과정, 누리과정, 예산 편성과 담뱃세, 법인세, 사대강 자원외교, 방산비리 등 사자방 등의 입장이 엇갈려 합의를 이끌어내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십오일 여야는 양당 원내대표 주례 회동과 원내 수석 부대표 간 회동을 통해 재협상에 나섭니다.